서산의 대표적인 역사유적지 해미읍성입니다. 충청남도 언택트 관광지 중에 하나로 충청남도에서 공식 선정된 바로 그 해미읍성. 지금 함께 가보겠습니다. 저희가 해미읍성에 가기로 한 날 아침부터 비가 많이 왔습니다. 해미읍성 주차장을 출발해서 우산을 쓰고 다녀보기로 했습니다. 멋진 성곽길이 눈길을 끕니다. 날씨만 좋다면 성곽 둘레길을 한번 걸어보고 싶었습니다. 입구에 있는 안내판 정도는 꼭 읽어보고 다녀야죠. 해미읍성의 정문인 진남문입니다. 관람 안내문을 잘 읽어보고 들어갑니다. 오백 년 전 조선의 어느 한 시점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. 펄럭이는 깃발을 보니 진짜 조선시대에 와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진남문 왼쪽으로 옛날 가옥 형태의 전통 주막이 보입니다. 진남문 오른쪽으로는 서산 구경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문화시설 사업소가 있습니다. 옥사 방향으로 가다 보면 옛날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학교 역사 시간이나 영화에서도 많이 본 천자 총통이나 신기전도 볼 수 있습니다. 비도 오고 바람도 부는 궂은 날이라 그런지 더 조선시대 읍성 길을 걷는 느낌입니다. 오른쪽으로 돌아 무궁화 동산을 지납니다. 옥사로 가보겠습니다.
옥졸들이 버티고 서 있네요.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. 천칠백구십 년부터 백여 년 동안 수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투옥되었던 곳입니다. 이 좁은 감옥 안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? 옥사 앞에는 큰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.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때 천주교 신자들을 매달아 고문했다고 전해지는 회화나무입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안쪽까지 구경은 다 못하고 다시 진남문으로 왔습니다. 이번엔 계단을 따라 한번 올라가 보았습니다. 큰 북이 하나 있습니다. 치지 말아주세요 라고 써있네요. 비만 조금 덜 와도 더 많이 구경했을 텐데 아쉬운 마음에 다음 기회로 미뤄야겠습니다. 코로나로 지친 분들의 비대면 휴식을 위해 충남 서산에 있는 해미읍성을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해 큰 힘이 됩니다.